안녕하세요. 자, 우리 모두의 안전을 지키려고 만든 법이 하나 있는데요. 이게 글쎄 수만 명의 일자리를 위협하고 또 관리비 폭탄 논란까지 일으키면서 엄청난 갈등을 낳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시작된 이 복잡한 싸움, 오늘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입니다. 한쪽에서는 더 안전한 건물을 만들기 위한 필수 조치다 라면서 환영하는데 또 다른 한쪽에서는 이건 그냥 주민들한테 떠넘겨진 의무 폭탄이다 하면서 아주 격렬하게 반발하고 있거든요. 아니, 대체 어떤 법이길래 이렇게까지 평가가 갈리는 걸까요? 이 모든 논란의 한가운데 바로 기계설비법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시행됐는데요. 내용은 사실 아주 간단해요. 좀 큰 건물들은 말이야, 이제부터 자격증 있는 전문가를 딱 고용해서 기계설비를 체계적으로 관리해라. 어때요? 언뜻 들으면 너무나 당연하고 합리적인 이야기 같죠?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합리적으로 보이는 법이 왜 현장에서는 이거 중복 규제 아니냐는 비판이랑 아니다, 전문성을 확보하는 거다 라는 기대 사이에서 이렇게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게 됐을까요? 그 갈등의 진짜 핵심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화면을 보시면 지금의 갈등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왼쪽, 아파트 관리 현장에서는 난리가 났어요. 아니, 이미 다른 법으로 다 관리하고 있는데 왜 똑같은 일을 할 사람을 또 뽑아서 관리비만 올리게 만드냐, 이거죠. 그런데 오른쪽, 자격증을 든 전문가들 입장은 완전히 다릅니다. 체계적인 관리로 건물이 훨씬 안전해지고 드디어 우리 같은 전문가들이 인정받게 됐다라면서 반기는 분위기예요. 정말 같은 법을 두고 이렇게 생각이 다를 수가 없습니다.
현장의 불만, 한 아파트 관리소장님의 이 한마디로 딱 요약이 됩니다. 이름만 바꿔서 똑같은 일을 또 하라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이 법은 무슨 안전을 위한 혁신 이런 게 아니고요. 그냥 불필요한 서류 작업에 주민들 관리비 부담만 늘리는 그런 규제일 뿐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갈등은 단순히 돈이나 행정 문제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법 때문에 말 그대로 시한폭탄 같은 존재가 되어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법과 현실, 그 경계에 끼어버린 임시 유지 관리자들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이만 구천육백칠십오. 어떤 통계도 아니고 그냥 숫자만 덩그러니 있죠. 이 숫자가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입니다. 과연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네, 바로 대한민국 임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의 숫자입니다. 전체 관련 인력의 삼십육 퍼센트, 무려 삼분의 일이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예요. 잠깐의 혼란을 막으려고 만든 임시 제도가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거대한 축이 되어버린 참 아이러니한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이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드는 게 바로 이분들의 연령대입니다. 이 차트 좀 보세요. 무려 칠십일 점 오 퍼센트가 오십 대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이 법은 그냥 정책 하나 바뀌는 게 아니에요. 은퇴를 앞두고 또 한창 가정을 책임져야 할 나이에 갑자기 일자리를 잃을 수도 있는 그야말로 생존의 문제인 겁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면 문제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곪아왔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잠깐의 혼란을 막기 위한 임시방편으로 시작됐어요. 그런데 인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계속 유예하고 또 연장하고 그렇게 오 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 시한인 이천이십육 년 사월. 그야말로 폭발 직전의 시한폭탄이 돼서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반대편에서는 지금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바로 시간과 돈을 들여서 국가기술 자격증을 딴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아니, 우리는 왜 그 고생을 하면서 자격증을 땄냐. 정부가 원칙도 없이 계속 임시 제도를 연장해주는 건 성실하게 준비한 우리에 대한 명백한 역차별이다 라면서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분들 입장도 충분히 이해가 가죠. 이렇게 양쪽의 입장이 팽팽하게 맞서던 상황에 이 갈등의 판을 완전히 뒤흔들 새로운 플레이어가 등판합니다. 바로 막강한 조직력과 영향력을 가진 업계 단체가 본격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한 겁니다. 바로 대한주택관리사협회, 줄여서 주관사인데요. 이 단체의 힘이 왜 중요하냐면 여기 나온 과거 전적 때문입니다. 이분들은 이미 비슷한 다른 법들에서 공동주택은 빼달라는 요구를 관철시킨 성공 경험이 있거든요. 이렇게 강력한 로비 파워를 가진 단체가 이번에도 똑같은 요구를 들고 나오니까 정부의 셈법은 훨씬 더 복잡해진 거죠.
자, 이렇게 서로 다른 목소리들이 마구 뒤엉키면서 상황은 누구도 쉽게 풀 수 없는 교착 상태에 빠져버렸습니다. 현재 각자가 뭘 원하는지 이 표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 표가 지금의 상황을 정말 한눈에 보여주네요. 자격증을 딴 기술인들은 원칙대로 법을 집행해라 요구하고요. 일자리를 잃을 위기에 처한 임시 관리자들은 제발 우리 생존권을 보장해달라 호소하고, 그리고 주택관리사협회는 아예 아파트는 이 법에서 빼달라 라고 주장하고 있죠. 이 세 가지 요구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 사실상 불가능하잖아요. 그야말로 진퇴양난입니다.
그렇다면 정부의 선택은 뭘까요? 가장 최근 소식을 보니까 정부는 또다시 일 년 추가 연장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다고 합니다. 당장 수만 명이 일자리를 잃는 최악의 사태는 피하려는 현실적인 고민이겠지만 결국 원칙과 현실 사이에서 문제를 또 한 번 뒤로 미루는 것 아니냐는 비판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결국 이 모든 갈등은 하나의 근본적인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안전이라는 정말 중요한 목표를 위해서 우리는 이상적인 원칙을 엄격하게 적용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 과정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의 현실을 고려해서 좀 더 유연하게 접근해야 할까요? 이 정답 없는 딜레마에 대한 사회적인 합의를 찾아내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남겨진 진짜 숙제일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